직장인의 박사도전기. 그는 직장인입니다. 그는 직장인이면서 박사과정 교육을 받는 야간대학 학생입니다. 요즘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 자동화 전략, 증강 전략으로 인간이 수행하는 작업들이 점점 컴퓨터가 도맡아 대신하게 되는 세상이라는 것이 크게 느껴집니다. 연일 뉴스에는 에이아이와 인간의 밥그릇 싸움이 시작되었고 고학력, 고소득 직업부터 대체된다는 인간 해고의 시대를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분석이나 인지 능력이 필요한 사무직이 가장 위험한 직군이고 마이크로소프트, 페이팔도 감원 칼바람이 시작되었고 이는 에이아이와 맞물린 구조조정의 신호탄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자동화 시스템이 블루칼라의 단순 노동을 대체했다면 에이아이는 정형화된 틀 안에서 일하는 사무직 등 화이트 칼라를 대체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는 요즘 각종 보고서, 요약이나 보도자료 작성 등은 코파일럿나 챗지피티로 작성하고 정리하지만 학교를 다니면서 많은 자료 수집이나 요약, 탐색 등은 에이아이가 대신하는 시대를 보면서 이 변화가 두렵기도 합니다. 궁극적으로 에이아이에 의해 사람 일자리는 소멸하는 걸까? 많은 전문가들은 인간이 에이아이와 일자리를 두고 대결할 게 아니라 대체할 수 있는 업무는 에이아이에게 시키고 인간은 더 높은 수준의 업무를 수행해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과연 에이아이보다 인간이 더 나을 수 있을까? 에이아이보다 사람이 낫다면 감원이 없었겠지. 변화는 이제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블랙박스 문제. 에이아이가 내부적으로 어떻게 계산하고 답을 만들고 어떻게 작동했는지 인간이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을 말합니다. 영화 터미네이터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나온 걸 아시나요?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고 에이아이가 판단하고 미사일과 드론이 날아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교수님이 이런 시대에 살아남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올라서기. 에이아이보다 더 높은 수준의 고차원적인 일에 매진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직업으로는 회사 오너나 고위 간부 또는 고위 전문가가 해당됩니다. 일단 땡. 그는 여기에 속하긴 어렵습니다. 둘째, 비켜서기. 에이아이가 담당하지 못하는 코드화가 불가능한 정신노동의 직업입니다. 대표적인 직업으로 경주마 조련사, 교육자, 코미디언, 노인 요양보호사 등입니다. 일단 세모. 정신노동과 육체노동의 결합이 가능한 직업군으로 그가 접근하기엔 괜찮아 보입니다. 셋째, 끼어들기. 에이아이가 처리한 일에 대해 실수를 잡아내거나 조정하는 영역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직업으로는 시스템 관리자, 데이터 분석가, 인적자원 관리자 등입니다. 일단 땡. 여기도 쉽지 않습니다. 넷째, 좁게 서기. 에이아이보다 더 전문 능력을 발굴하거나 그 가치가 뛰어난 직업입니다. 대표적인 직업으로 예술가, 과학자, 심리 상담사 등입니다. 일단 땡. 여기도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 전진하기. 에이아이를 이용하고 인공지능 도구를 활용하는 직업입니다. 대표적인 직업으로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에이아이 연구원, 디지털 혁신가, 에이아이 활용 전문가 등입니다. 에이아이를 피하는 직업과 활용하는 직업 중 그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